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왜 이렇게 좁게 하니? 자, 무릎 돌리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앉았다 일어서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운드 중앙선까지 오른손, 중앙선부터 왼손 갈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일 열 준비 출발. 자, 이 열 준비 출발. 자, 삼 열 준비 출발. 자, 중앙에서 왼손으로 바꿔주세요. 어, 사 열 출발. 어, 저 끝까지 가. 오케이, good. 앞에 보고 해야지, 우연히. 사 열 go! 어, 좋아. 앞에 보고 하면 더 좋겠어. 어, 잘 흔들어. 자, 이 열 준비 go! 삼 열 준비 go! 사 열 준비 go! 자, 중앙에서 왼손으로 바꿔. 어, 그래서 오른쪽 두 번 전진. 그 다음 체인지는 안쪽으로 한 번 체인지. 그리고 또 왼손 전진 두 번. 그 다음 체인지 한 번. 이렇게 갑시다. 준비 go! 전력, 전력, 체인지. 전력, 전력, 체인지. 전력, 전력, 체인지. 자, 이 열 준비 go! 어, 끌지 말고 쭉. 끌지 말고 빵! 스탑. 그 다음 바로 따당. 스탑. 그 다음 따당. 바로 백 체인지. 골반 틀어야지. 어우. 백. 아우, 백이 안 돼. 체인지. 자, 삼 열 준비 go! 아, 이 열이구나. Back change. Back change. Back change. 자, 준비 go! Back change. 전력, 전력, 하프 스텝. 빠르게! 빠르게! 자, 이 열 준비. Go! 전력, 전력, 하프 스텝. 빠르게! 자, 준비 go! Stop, quick! Stop, quick! Stop, quick! 자, 준비 go! Go! 자, 라스트 한 바퀴 go!
고! 자, 정우원 어린이 몸 앞으로 날아가는 거 방지해주세요. 알겠죠? 자, 갑시다. 준비, 시작. 힘! 짧아. 자, 준비. 아, 몸이 앞으로 날아가면 안 돼. 공만 나가야 돼. 시작. 와, 뭐야, 정원 어린이. 자, 준비, 시작. 감이 좋아? 누가? 누가 감이 좋아? 아, 자, 시작. 뭐, 뭐야, 정확하게 가. 자, 시작. 뱅크 노린 거 맞아? 시작. 날아가나? 아, 아직 한 일 미터 부족해. 자, 준비, 슛. 자, 준비, 슛. 발꿈치 벌어졌는데. 자, 스탑. 패스가 시원시원하네. 집중, 집중. 하나. 너무 빨리 뛰어도 안 돼. 잡으면 뛰어야 돼. 둘. 어이, 좋아. 둘. 괜찮아. 안 놓치는 게 중요해. 셋. 넷. 넷. 안 돼! 어우야. 어이, 다섯. 아, 불안해. 여섯. 일곱. 와, 잡았어. 괜찮아. 여덟. 아홉. 라스트. 아이. 자, 얘들아. 야, 골 한 골 못 넣는 거는 아무렇지도 않아, 그지? 근데 타격을 언제 입었어? 공 놓칠 때 입었잖아, 그지? 골 넣은 거보다. 그러면 경기에서 어떤 게 중요한 거야? 어떤 게 중요해? 실수 안 나는 게 중요하지, 그지? 아, 이렇다고. 자, 우리 여기서부터 갈 거야. 여기서부터 갈 거야, 여기서부터. 어, 자, 준비, 고! 아, 왼손 맞아. 하나! 왼손 맞아.
아이, 둘! 안 놓치는 게 중요해. 여덟 골이다. 오! 어, 셋! 정원 어린이, 아! 어, 잡았어. 넷, 오이, 골까지! 어, 불안해. 어, 넷, 넷, 넷. 그렇지. 아, 넷. 괜찮아. 괜찮아. 골 못 넣는 건 괜찮아. 아, 다섯. 어, 멀어지고 있어. 왼손. 아, 좋았어. 골까지. 여섯 시. 여섯, 여섯, 여섯. 어, 집중력 흐려지면 안 돼. 자, 일곱. 라스트. 끝! 자, 우리 물 마시고 옵시다. 자, 출발. 빼줘야지. 어이, 삼 점. 뭐, 뭐야? 뭐야?